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스터하우스 대표 송호진입니다. 오늘은 남구 대명동으로 나왔습니다. 일 층의 근린생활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이 층, 삼 층, 사 층을 우리 한 가족만이 살 수 있는 소형 협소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방향으로 조금만 내려가게 되면 삼각지 로타리가 나옵니다. 그럼 제가 어디에 서 있는지 충분히 가늠하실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되고요. 그게 좀 어렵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우측편에 대구 남부경찰서 동대명지구대 검색하시면 오늘 물건 보다 빠르게 찾아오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건축물은 기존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하지만 건물의 매매 가격이 다운이 되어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다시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도로 팔 미터 통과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동대명 지구대 측면을 바로 마주보고 있는 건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 건축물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층에는 근린생활시설을 사용할 수가 있고 이 층, 삼 층, 사 층은 주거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형적인 상가주택입니다. 현재 일 층은 소유자분께서 직영으로 운영을 하시다가 현재는 그만둔 상태고요. 그래서 비어져 있습니다. 오늘 건축물은 일 층 부분까지 함께 사용하실 고객분들은 확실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상품이라 보여지네요. 일 층은 조그만한 일 인 미용실이나 아니면 일 인 카페 아니면 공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건축물의 외부 마감도 또한 굉장히 완성도 있는 마감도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느낌 있는 인테리어를 조금만 갖추게 된다면 충분한 경쟁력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기존의 매매 금액은 다소 높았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소유자분의 마음을 많이 비우고 합리적인 금액으로 다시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에 일 층을 운영하시면서 직접 거주하실 고객분들은 나오셔서 확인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건축물로 들어가기에 앞서 좌측편에는 단독 주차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다가 주차하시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 층 부분 확인해 보면서 영상 이어 나가보도록 할게요. 기존의 카페로 활용을 했던 만큼 갖가지 소품들이 현재는 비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인수하셔서 카페를 계속 운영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개인적인 사무실이나 조그마한 공방 등등 현재 갖춰져 있는 내부 인테리어 조금만 살린다면 바로 영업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기자기한 내부 인테리어 굉장히 이색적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부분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 우측편의 진입로를 따라 주거 형태로 사용 가능한 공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진입을 해보면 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여기서부터는 현관 공간입니다. 좌측편에 신발장 비치되어 있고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 한 가족만이 살 수 있다는 걸 역력하게 알 수 있듯이 내부 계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바로 거실이 나오는 구조인데요. 거실 공간이 토지 평수에 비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자, 반계단을 따라 올라오게 되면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거실 공간이라 설명을 도와드렸죠.
정사각형 형태의 거실 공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소파를 놓고 티비를 놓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오늘 건축물의 토지 평수는 스물다섯 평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넓게 건축이 가능한 데에는 소유자분과 건축을 하셨던 분, 그리고 건축사분이 얼마만큼의 노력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대목이고요. 거실 공간 좌측편에는 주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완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일랜드 식탁이 구성되어 있어서 앞쪽에서 식사를 바로 하실 수 있는 이동 동선이고요. 뒤쪽에는 또 다른 창고 용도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건축물의 이 층 부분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씻을 수 있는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조금 특징이 있습니다. 우측편에 용변을 볼 수 있는 공간은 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손을 씻고 좌측편에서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 구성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은 건식대로 활용을 하고 습식은 습식대로 활용할 수 있는 건축 구조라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층 부분이었고요. 저는 계단실을 따라 삼 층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삼 층에는 직접 거주 가능한 공간들이 나오는데요. 바로 정면에 첫 번째 방으로 사용 가능한 공간입니다. 여기가 첫 번째 방이고요. 좌측편으로 이동을 해보면 두 번째 방으로 사용되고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는 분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공간을 분리를 하고자 한다면 제가 서 있는 이곳에 중문 하나 설치하면 충분히 공간 분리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까지 보고 나오면 우측편에 테라스 공간을 확인해 볼 텐데요. 단독주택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공동주택에서는 활용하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는 그렇게 <laughs> 활용되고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밑에 인조잔디가 깔려져 있고 주변에 집기들을 조금 치우게 된다면 이 공간이 작은 카페테리아가 될 겁니다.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고요. 친구들이 놀러 오게 된다면 이 공간에서 충분히 얘기도 나눌 수 있는 공간이라 보여집니다. 자, 여기가 오늘 건축물의 마지막 옥상 공간입니다. 여기도 지금은 방치가 되어 있지만 이 공간을 충분히 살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쪽에 시내 전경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뒤쪽으로 돌아보게 되면 대명동의 전경을 한눈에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조망을 그냥 이렇게 두긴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서 오늘 건축물의 개요 안내해 드립니다. 토지 평수 이십오 점 이팔 평, 연면적 사십 점 칠육 평, 매매금액 사억 오천에 현재 진행을 합니다. 현재는 이 라인에 토지를 매입해서 건축을 한다 하더라도 이 금액에는 어림도 없을 거라 보여집니다. 인건비와 자재비 상승으로 인해 건축하는 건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는 남이 잘 지어놓은 건물을 싸게 매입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라는 말씀 누누이 강조드렸습니다. 그렇게 매수하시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오늘 보신 영상 어떠셨습니까? 오늘 보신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대구에 있는 모든 수익형 부동산과 대구에 있는 모든 주택을 다 찍는 그날까지 열심히 발품 팔겠습니다. 오늘처럼 집안에서 편안하게 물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